하나님을 모르는 어떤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서부제일교회를 대표해서 청년들이 떠났습니다. 사람들이 모여들고 태권도, 무언극, 찬양, 기도, 말씀으로 하나님을 전합니다. 우리의 예배 중에 임재하신 하나님은 주님을 모르는 이들을 인격적으로 만나주십니다. 그들 중 한 명은 마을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 교회를 세우고자 기도합니다. 마침내 서부제일교회 기도와 후원으로 마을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교회에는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어린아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나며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사람이 하나 둘 생기고 교회에는 언제나 찬양과 기도 그리고 말씀이 흘러넘칩니다. 이 이야기는 서부제일교회가 다녀간 곳에서 일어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발자취는 에스라 청년부만 사용하시지 않았습니다. 성도님들의 끊임없는 기도와 후원을 통해 이루어내셨습니다.
앞으로도 서부제일교회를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